안녕 여러분, 오늘 저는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. 오늘 어떤 데서 협찬을 받았냐면, 어떤 데서 협찬 받았어요? 말해보세요. 바로 네셔널 지오그래픽에서 협찬을 받았습니다. 한번 뜯어볼까요? 넉넉하게 입기 위해서 M 시켰습니다. 한번 뜯어볼까요? 기본 로고로 이렇게 네셔널 지오그래픽 적혀져 있고 뒤에는 크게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라고 적혀져 있어요. 저는 이 후드티를 봤을 때 되게 학생들이 입기에 좋다고 생각해서 교복을 준비했거든요. 교복 위에 한번 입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학생들은 윗단추를 안 끼우잖아요. 저희 학교 교복 굉장히 예쁘게 생겼네요. 작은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약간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 평퍼짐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라지 입어도 될 것 같고 어 약간 처음에 붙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M 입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저 이렇게 그냥 네셔널 지오그래픽 후드티만 입고 레깅스를 입었는데요. 어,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안에 입어보았을 때 기모도 약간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겨울에 이것만 입고 위에 패딩 걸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고, 원래 같으면 여기 끈이 있잖아요, 후드티에. 근데 이건 끈이 없더라고요. 끈이 없으니까 좀 더 심플해 보이고 어, 약간 거추장스럽지 않아요. 약간 이거 머리를 풀었을 때보다 후드티는 제가 입었을 때 포니테일이나 똥머리를 하는 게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머리를 묶었거든요. 이렇게 네셔널 지오그래픽 리뷰를 해봤는데요. 어, 저는 입는 동안에 굉장히 편한 걸 느꼈고 어, 남녀노소 다 입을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되게 신축성이 좋아요. 입어보면 신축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하나쯤은 들고 다니는 필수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기본적인 검정에다가 네셔널 지오그래픽 로고가 박힌 거기 때문에 어, 나이도 상관없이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교복을 입었을 때 두 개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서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? 근데 이거를 정말 너무 입어, 입으면 데일리 룩 이제 오늘 모두 안녕!